고르시고 여기 휴지로 또 땀도 닦으시고 네, 코도 푸시고. 네, 아 여러분 이거 숨이 찹니다. 여러분 박수 계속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야, 아 진짜, 야 너무 멋져요. 네, 아 우리 바타님 어떻게 그래도 정식으로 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댄스팀 위덴보이즈 리더 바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
아니 또 이제 겨울에 춤출 때랑은 또 느낌이 다르.
아, 네, 너무 뜨거워요. 여기 반응이. <laughs> 반응이 뜨거운 건지, 여기가 뜨거운 건지.
아니 이분들의 열기 때문에 뜨거운 거예요.
열기가.
저쪽은 춥더라고요.
그쵸?
가봤는데 저쪽은 추워요. 네, 여기만 엄청 뜨거워요.
네, 여기가 확실히, 예.
네. 오늘 근데 우리 바타님께서 이 자리에 또 어떻게 참석하게 되신지 그 계기가 제가 실제로도 궁금합니다. 네. 원래는 지금 여러분들 인터뷰 시간이 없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네.
아, 여러분, 더운데 조금만 힘내세요, 여러분. 사실 제가 그 전까지는 어찌 보면 조금 이제 이기적으로 돈 되는 일만 좀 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와, 솔직하다.
<laughs> 돈 되는 일?
와, 정말 이런 말을 저는 이런 무대에서 하는 거 처음 봤습니다. 돈 되는 일만.
네, <laughs> 돈 벌기 위해, 명예 얻기 위해.
네. 와.
근데 저도 조금 이제 생각이 많이 달라졌거든요.
네네. 어떤 또 계기가 있으셨길래?
제가 무릎을 한번 다친 이후로 제가 제 능력으로 제가 잘나서 이 자리에 오게 된 게 아니면 좀 깨닫고 저도 좀 많이 나눠드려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이 자리에 온 게 너무 저도 영광이에요. 제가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진짜 예, 사실 몸으로 모든 거를 표현할 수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 몸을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다라는 항상 자신감이 넘치셨을 텐데 이게 무릎만 살짝 다쳐도 내 몸이 내 몸이 아니구나.
맞아요. 정말 너무 나약해요.
맞아요. 저희가 기댈 곳이 필요합니다.
네, 그쵸, 그쵸.
서로에게 기대야 되고. 네, 아 우리 또 이제 조금 여러분들 솔직히 좀 덥지만 춤을 좀 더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사실 노래는 앵콜을 본 적이 있지만은 춤으로는 제가 앵콜을 본 적이 처음인데 여러분 그래도 앵콜을 한번 외쳐주시면 어쩌면 해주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무대 하나만 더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